반갑습니다. 노생마입니다. <clears throat> 그 제가, 제가 살아온 이야기, 그동안 삼십삼 년의 이야기를 해드리는 이유는요. 어, 뭐 사실 뭐 성, 성공한 삶이라 말씀드리는 것도 아니고, 뭐 대단한 삶이라 그래서 말씀드리려고 그러는 것도 아니고요. 그냥 한 개인이, 어, 한 남자가 평범하게 살다가, 아, 어떤 일들을 겪었고, 또 어떤 생각을 하고 살았고, 또 어떤 실수들을 했는가, 예. 그런 이야기들을 이렇게 쭉 들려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음, 그 이유는 <clears throat> 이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이렇게 제 얘기 듣고, 어, 본인들의 삶도 회상을 해보시거나, 아니면은, 어, 뭐 저보다 한참 어린 분들이 보시면은, 아, 그, 저부, 저 사람은 저런 일들을 겪었고 저런 생각을 했고, 아, 저런 때 저런 말도 안 되는 실수를 해서 처자식을 고생시키고, 또 어떤 우연한 계기로 뭔가를 극복하고, 또 어떤 인연을 만나서는 사기를 당하고, 또 사기라고 생각했는데 그게 전화위복이 돼서 또 더 좋은 결과를 내고, 또 어떤 인연은 좋은 인연인 줄 알았는데, 아니, 좋은 인연인 줄 알았는데 지내다 보면 나한테 오히려 마이너스만 되는 인연이고, 이런 이야기들을 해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예. 저도 지금 제가 오늘 방송이 이제 열네 번째인데, 아, 첫 방송에서부터 제가 고등학교 졸업한 시점부터, 어, 지금 이야기들을 연도별로, 가능하면 이렇게 연대별로, 연도별로 이어가고 있는데요. 그런 것 같아요. 어, 이게 한 사람이 십 대 후반을 겪고 이십 대를 겪고 또 알 수 없는 삼십 대를 경험하고 사십 대, 이렇게 오십 대가 되고 보니 <clears throat> 아, 왜 그렇게 바보 같은 생각을 했었을까? 왜 그렇게 이익과 손해를 구별하지 못했을까? 왜 이렇게 사람을 판단하지 못했을까? 그리고 왜 그렇게 태평하게 살았을까? 왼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왜 오른쪽으로 갔을까? 앞으로 간다고 생각했는데 왜 뒤로 갔을까? 이거는 엄청난 차이더라고요. 앞으로 간다고 생각했는데 뒤로 가면요, 완전히 거꾸로 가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 결과가 상당히 참혹해요. 왜냐하면 뭐 어떻게 되겠지 하고 살았는데 저도 어떻게 되는 건 없고요. 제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잘못된 선택을 한 것 때문에 받아들여야 되는 모든 결과는 엄청 참혹합니다. 그럼 그거를 저만 겪으면 되느냐? 처자식이 있으면 처자식, 처도 힘들고 자식들도 고단한 거예요. 예? 그런 일들을 겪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앞으로 삼십삼 년간의 이야기를 최근 뭐 지금 이야기도 해드리고 이제 시간이 지나면 또 뭐 내년 내후년 이야기도 하게 되겠죠. 예? 이런 이유들이 <clears throat> 아, 이미 경험하, 제, 저처럼 경험하신 분들은 어, 뭔가 회상하고 반성하고 그러는 복귀 차원의 이야기가 될 수 있고요. 또 앞으로 경험하셔야 되는 분들은 아, 나는 저런 상황이 되면 저렇게 안 해야 되겠구나. 아, 저 사람은 참 바보 같은 선택을 했었는데 나는 그러지 말아야 되겠구나. 타산지석으로 삼으시라는 거죠. 이런 게 왜 중요하냐면요. 저도 가끔 저희 집사람하고 그런 얘기를 해요. 누군가 아, 주변에, 집안에 어른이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아. 내가 경험해 봤는데 이거보단 이게 좋더라. 너 지금 하는 거 보니까 뭔가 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것 같다. 어, 내가 볼 때 여기다, 이거다 라고 얘기는 못 해주겠지만 뭔가 네가 지금 선택하고 결정한, 결정해서 하고 있는 일들이 왠지 좀 뭔가 좀 이상해 보인다. 다시 한번 점검해봐라. 이런 사람들이, 이런 분들이 주변에 있었다면, 아, 뭔가 잘못된 길을 가면서도 그때는 뭐 얘기해도 몰랐겠죠. 근데 내가 듣고도 안 하는 것과 아예 듣지도 못하는 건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주변에 그런 조언을 해주시는 분이나 조력자가 전혀 없다 보니까 저희는 그랬어요. 저희 집사람하고 저는 정말 없었어요. 네? 저희가 정말 힘들 때도 심한 얘기로 주변을 돌아보면 저희가 그렇게 힘든데도 주변을 돌아보면 저희가 좀 그래도 남편이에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누구한테 어떤 조언을 듣거나 조력을 기대할 수가 없었죠. 그럼으로써 닥쳐오는 어떤 그런 불행이나 고난한, 고단한 상황들을 겪을 때, 아, 정말 이거 힘들다는 차원을 떠나서 막 그냥 모든 게 몰리면 진짜 도망가고 싶어요. 도망가고 싶어요. 근데 이십 대에 느끼게 되는, 겪게 되는 그런 고난과 삼십 대에 느끼, 겪게 되는 고난, 사십 대에 겪게 되는 고난, 이게 다 크기와 규모와 데미지가 다르더라고요. 삼십 대 때 겪어보면, 아, 이십 대 때 겪었던 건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사십 대, 사십 대에서 겪게 되는 건 이십 대, 삼십 대 겪은 일은 또 아무 일도 아닌 것 같고, 점점, 점점 힘든 일이 대가가, 잘못된 선택에 의한 대가들이 점점 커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게 너무 커지면 진짜 뭐 멘탈이 약하시고 마음이 약, 여리시고 그러신 분들은 진짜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겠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도 사십 대 초반에 마흔두 살, 세 살 요때쯤, 그러니까 한 십 년 전이네요. 그때 아, 진짜 너무 막 한꺼번에 몰리고 내가 뭘 어떻게 해야 되고 또 그동안 뭘 잘못했는지도 모르겠어요. 솔직히. 뭘 잘못했는지도 이게 복귀가 안 돼요. 그냥 멍한 거예요. 내가 왜 여기 있지? 내가 왜 이 상황에 처해져 있지? 이런 걸 알 때쯤 되면 늦더라고요. 늦는 게 아니고 방법이 없어요. 방법이. 일단 내 능력을 벗어난 범위, 벗어난 상황들을 겪을 때 그때 힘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일들을 겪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연도별로 주저리 주저리 하는 얘기들이, 예? 어떤 누군가한테는 저는 큰 도움이 될 거라고 봐요. 아, 진짜로요. 이런 게 우스워 보이지만 방향을, 방향을 잘못 설정하는 거. 최소한 방향이라도 맞다면 큰 차이입니다. 큰 차이입니다. 이게 처음에는 각도가 작아서 별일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지나고 일이 커져서 점점 이 잘못된 선택의 각도가 벌어지면 감당할 수 없는 상황들이 벌어져요. 분명한 건 모든 책임은 결국 내가 지게 된다. 그거더라고요. 그리고 내 처와 내 가족이 힘들어지고 고생한다. 그거를 가끔 회상하면은 아, 앞으로는 더더욱이 그런 일을 겪으면 안 되겠구나. 내가 사십 대에 겪었으니까 극복을 했지. 오십 대, 육십 대에 그런 일들을 겪는다면 와, 진짜 어렵겠다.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동안 고등학교 졸업 이후 살았던 삼십이, 삼 년간에 있었던 이야기들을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들려드리는 거고요. 또 저희 자식들이나 혹은 제가 그동안 살면서 순간순간 저도 모르거나 실수하고 힘들어서 어느 누군가한테 상처를 준 일들이 저도 있거든요. 그분들이 나중에라도 이 방송을 보시면 아, 네가 그렇게 살았었구나. 네가 그때는 그랬었구나. 그랬을 수도 있었겠네. 이런 이런 생각들을 해주시면 좋겠다. 그리고 저희 자식들도 언젠간 이 방송을 보겠죠. 그러니까 제가 겪었던 일들에 대해서 흥미 위주로 얘기할 수가 없고, 가능하면 순화해서 얘기하고, 예? 흥미 위주가 아닌 삶의 내용 전달에 충실하고자 하는 게 저희 자식들도 이 방송을 언젠간 보게 될 텐데, 그러면은 아, 아빠가 이렇게 살았구나. 그때 엄마 아빠가 아, 이런 일 한다 그래서 저런 일 한다 그래서 이해도 안 되고 창피하기도 했는데 그래서 그랬었구나. 뭐 그런 생각을 해주면 너무 감사할 것 같고요. 그리고 엄마 아빠의 이 삶을, 아빠의 삶을 저희 자식들 또한 또 타산지석 삼아서, 응? 뭐 또 경험, 간접 경험 삼아서, 어, 아빠가 너 이렇게 했으면 좋겠어 하면은 지금은 귀에 잘 안 들리겠지만, 어, 이 방송을 통해서 들으면 아, 이런 때는 이렇게 해야 되겠구나. 또 저런 때는 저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 아, 저런 사람은 조심해야 되겠구나. 아, 저런 사람은 나한테 도움이 될 수 있겠구나. 도움이 될 것처럼 되, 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나한테 피해를 줄 수도 있겠구나. 뭔가 해가 될 것처럼 보이지만 어, 나한테 전화위복이 돼서 또 도움이 될 수도 있겠구나. 내가 이런 땐 이렇게 처신해야 되는구나. 저런 땐 저렇게 숙이기라도 해야 되는구나. 이런 것들을 사실 저희 자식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인 것 같아요. 네. 저희 자식들한테 하고 싶은 얘기를 이 방송으로 남기면 언젠간 또 언제라도 보게 되면 어, 아빠로서 하는 얘기보다 뭔가 시청자로 이렇게 청취자로서 구독자로서 또 듣는다면 어, 좀 다를 수 있겠구나. 어, 그런 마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자식한테 하고 싶은 얘기이다 보니 여러분들한테, 다른 분들한테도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식들한테 어, 미안했거든요. 왜냐하면 진짜 한 십 년 전에, 십오 년 전에 이 일단 애들 먹일 거를 걱정할 정도가 되니까 일단 물러날 데가 없더만요. <laughs> 그래서 지금도 어, 그런 생각을 해요. 아, 먹는, 뭔가 어떤 일을 하다가 어떤 삶을 살다가 먹는 걸 걱정해야 될 상황이 됐다. 그럼 뭔가 이건 잘못된 거예요. 최소한 <clears throat> 어떤 일을 하든 뭐 두 끼를 먹든 한 끼를 먹든 세 끼를 먹든 먹는 거를 아끼고 먹는 거에 대한 질을 떨어뜨리려고 하는 순간이 온다면 그 뭔가 잘못되고 있는 길을 가고 있다. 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제가 저의 이야기를 앞으로 계속 이어나갈 텐데요. 그동안은 좀, 예, 지루하셨을 거예요. 근데 지금 제가 이천육 년, 칠 년 뭐 요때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이제 이천십 년 정도 이야기를 하게 될 때쯤, 아, 이천구 년? 아니, 이천구 년 이야기를 하게 될 때쯤부터는, 아, 흥미진진할 겁니다. 왜냐면 그때부터 힘들어지니까 별일을 다 하게 되고 여러 가지 경험을 하게 되고 정말 내가 이런 일을 할 거라고는 생각하지도 못했던 일들을 하게 되고, 예? 그러다 보니 인생이 진짜 막 스펙, 스펙타클해지더라고요. 근데 누구나 그런 일을 겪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기보다 반드시 저는 겪는다고 봐요. 그게 언제냐? 언제 겪느냐? 그리고 알고 겪느냐? 모르고 겪느냐? 저는 반드시 겪는다고 봅니다. 네. 그러니까, 어, 저의 이야기를 들어보시면서 아, 아, 이 사람 삶이, 어, 나와 크게 다르지 않네. 또 이 사람의 삶이 어쩌면 내가 앞으로 겪게 될 일들일 수도 있겠구나 라고 생각해 주시면, 어, 저도 이렇게 방송을 하면서, 음, 조금이라도 보람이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좀 쉬었다가요. 또 다음 이야기, 지난 이야기 이어서 또 해드리겠습니다. 잠깐 쉬었다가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